새언니랑 싸웠는데 제가 나쁜 사람인가요? 나는 낯을 많이 가리는 성격이다. 어린 시절부터 조용한 아이였고 사람들과 친해지는데 시간이 오래 걸렸다. 처음 본 사람과 쉽게 말을 트는 건 나한테는 거의 불가능한 일이었다. 나는 혼자 있는 게 편했고 집에서도 내 방에서 시간을 보내는 걸 더 좋아했다. 가족들과의 관계도 특별히 돈독하지 않았다. 우리 집은 화목한 분위기와는 거리가 멀었다. 부모님은 각자의 삶에 바빴고 오빠와 나는 어릴 때부터 따로 지낸 시간이 많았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오빠와도 거리감이 생겼다. 오빠는 나보다 네 살 많았지만 형제간의 끈끈한 정 같은 건 없었다. 그저 가족이니까 존재를 알고 있을 뿐 서로의 일에 관심을 가지거나 깊이 대화할 일도 거의 없었다. 이런 성격 때문인지 사람들은 나를 싸가지 없다고 생각하기도 했다. 말이 없고 감정을 쉽게 드러내지 않는 편이라 오해를 사는 일이 많았다. 특히 어른들에게는 예의 없는 애라는 소리를 종종 들었다. 하지만 나는 그게 억울했다. 일부러 무례하게 구는 게 아니라 그냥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서 가만히 있는 것뿐이었다. 그렇다고 내 성격을 갑자기 바꿀 수도 없었다. 오랜 습관이었고 나 스스로는 이게 내 방식이라고 생각했다. 그러던 어느 날 오빠가 결혼을 했다. 오빠는 새언니와 오 년을 연애하고 결혼했다. 나는 오빠와도 안 친했기 때문에 당연히 새언니와도 친해질 일이 없었다. 오빠가 결혼한다고 인사하러 왔을 때 처음으로 새언니를 봤다. 하지만 상견례 자리에서 몇 마디 나눈 게 전부였고 결혼식 때도 의례적인 인사만 하고 말았다. 그 후로는 명절 때 한두 번 얼굴을 보는 게 전부였었다. 내 성격상 먼저 다가가서 친하게 지내려고 노력하는 스타일도 아니었고 새언니와는 만날 기회도 많지 않았다. 그래서 아직도 새언니가 어떤 사람인지 정확히 몰랐다. 하지만 어느 정도 거리감을 두고 지내는 게 나쁜 건 아니라고 생각했다. 오히려 주변에서는 시댁 식구들은 가만히 있는 게 도와주는 거다 라는 말을 많이 했고 나는 그게 맞는 말인 줄 알았다. 오히려 친한 척 하려다가 더 어색해지는 것보다는 적당한 거리에서 예의만 지키는 게 좋다고 생각했다. 그래서 특별히 새언니와 연락을 주고받거나 따로 만나는 일도 없었고 그냥 명절 때 얼굴 보면 간단히 인사하는 정도로만 지냈다. 나는 나름대로 신경을 쓴다고 했던 게 가끔 부모님이 오빠네 부부를 불러들이려 하면 그냥 둘이 쉬게 해. 왜 오라고 해. 둘이 놀러가게 둬. 라고 말하며 오히려 새언니 편을 들어주려고 했다. 엄마가 반찬을 챙겨주려고 할 때도 새언니가 배부르다 고 하면 배부르다잖아. 괜히 불편하게 더 주려고 하지 마. 라고 했다. 나는 이게 배려라고 생각했다. 하지만 새언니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던 것 같다. 그리고 결국 새언니가 그동안 쌓아온 감정을 폭발시켰다. 오늘 아침 오빠와 새언니가 집에 왔다. 엄마는 출근해야 해서 아침밥만 차려놓고 나가셨다.
어서 와. 나는 출근해야 돼서 너희 밥 차려놨어. 어서 먹어라.
아, 저희 아침 먹고 왔어요.
남편이 말 안 했어요?
어머 그래? 여섯 시부터 차린 건데.
저희 배불러서.
배부르다잖아. 물어보고 하지. 그때 새언니 표정이 살짝 굳었다. 그러더니
그럼 조금만 주세요.
라고 했다. 나는 그때만 해도 그냥 지나가는 일이라 생각했다. 나는 식사에 참여하지 않고 방에 들어가 핸드폰을 보고 있었다. 식사가 끝나고 시간이 좀 지나자 갑자기 내 방문을 쾅쾅 두드리는 소리가 들렸다.
여보, 내가 말할게. 참아.
아니야, 나 진짜 더 못 참아. 오늘 다 말할 거야.
문을 열자 새언니가 나를 거실로 불렀다.
아가씨, 이리 좀 와보세요.
나는 얼떨결에 거실로 나갔다. 새언니는 서 있었고 나는 소파에 앉았다. 그 순간 새언니가 화난 목소리로 내게 소리를 질렀다.
아가씨, 왜 이간질해요?
네? 이간질이요?
아까 어머님이 밥 먹으라 했을 때 내가 배불러서 됐다고 했잖아요. 근데 왜 아가씨가 나서서 배부르다잖아. 물어보고 하지라고 해요? 그건 내가 말할 일이지. 왜 아가씨가 사이에 껴서 그래요?
그냥 언니 생각해서 한 말이었어요.
그게 오지랖이에요. 왜 괜히 나서서 그래요?
나는 당황스러웠다. 갑자기 왜 이렇게 화를 내는지 이해할 수 없었다.
그리고 매번 올 때마다 인사도 안 하고 방에만 들어가 있고 같이 있으면 분위기 싸해지는 말만 하고 오빠 개무시하고 나 개무시하고.
제가 언제요? 인사 안 한 건 맞아요. 근데 그건...
진짜 싸가지가 없어. 너 진짜 예의가 없다.
네, 저 싸가지 없고 예의 없어요. 맞아요. 그건 인정해요. 그래서 기분 나쁘셨다면 죄송해요.
그래, 사과했네. 이제 그만해.
나봐. 내가 그동안 얼마나 참았는데? 너가 날 어떻게 보면 이렇게 행동할 수 있어?
그 순간 나도 울컥했다. 전 언니 생각해서 했던 행동들이었어요. 그런데 기분 나쁘셨다면 죄송해요. 그리고 이간질한 적은 정말 없어요.
뭐? 진짜 너 개념이 없구나. 어쩜 그래?
그만해, 진짜.
오빠가 새언니를 방으로 데리고 들어갔다. 하지만 방에서도 싸우는 소리가 들렸다. 나는 문을 열고 따라 들어갔다. 언니, 도대체 뭐가 그렇게 마음에 안 들고 제가 고칠 점이 뭔지 얘기해주세요.
뭐? 너 진짜 말귀 못 알아듣는구나? 대화가 안 되네. 너 예의 없다고, 개념 없다고.
그건 맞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부분이 불편하고 서운하고 화가 났는지 알아야 제가 고칠 수 있잖아요. 전 아직도 언니가 어떤 사람인지 몰라요. 우리 일 년에 한두 번, 그것도 몇 시간밖에 안 보잖아요. 어떻게 친해질 수 있어요? 그래서 못 다가가는 것도 있고 못 친해진 것도 있어요. 그리고 솔직히 제 주변에 물어봐도 시자 붙은 사람은 가만히 있는 게 도와주는 거다. 서로 연락 안 하고 지내는 게 더 좋다라고 해서 더 그런 것도 있고요.
뭐? 넌 주변 사람이 죽으라 하면 죽을 거야? 주변 사람들 말은 왜 듣는데?
그게 아니라 저는 고민이 많았어요. 언니한테 어떻게 다가가야 할지 몰라서 물어본 거예요.
그만해. 너도 나가.
내 동생이랑 네 오빠랑 동갑이야.
근데 내 동생은 너희 오빠한테 깍듯하게 대해. 근데 너는 너 오빠한테 하는 태도도 예의가 없어.
오빠 싫어한 적 없어요. 그냥 안 친한 거예요. 어릴 때부터 따로 살아서 친할 기회가 없었어요.
너 진짜 이기적이다. 너밖에 모르지? 너한테 이런 말 해주는 사람 없었지? 그러니까 이렇게 예의 없고 개념 없는지도 모르는 거야. 진짜 좀 고쳐.
네, 죄송하네요. 이렇게 말하고 방을 나왔다. 그리고 조금 있다가 아빠가 오자 새언니와 오빠는 집을 떠났다. 나는 배웅도 하지 않았다. 오늘 일을 겪고 나니 생각이 많아졌다. 내가 무례했던 걸까? 아니면 새언니가 너무 감정적이었던 걸까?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내가 먼저 사과해야 할까? 아니면 거리를 두는 게 나을까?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